네, 떳다 송만기 방송입니다. 아, 여러분께 제가 어, 갑작스럽게 어, 방송을 하나 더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약 오 일 전에, 만 오 일 전에 조국한테 보내는 편지, 어떤 주부가 쓴 글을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아주 많은 분들이 만 오 일 동안 약 십일만 명 이상의 많은 분들이 제가 방송한 것을 보시고 음, 너무 감동이다. 자기 마음하고 너무 똑같다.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방송을 다시 한번 하려고 합니다. 자식들한테 너무 미안해서 광화문에 나갑니다. 네, 이런 방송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고, 이 댓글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민초혜인님, 구구절절 오르신 말씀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여기에 댓글을 제가 읽어드리면 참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네, 노선정님, 포유님, 네, 나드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고하자님이 이런 답글이 있습니다. 이 나라가 심히 걱정됩니다. 어떻게 저런 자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을 하고 버젓하고 뻔뻔스럽게 법무부 장관직을 수행한다고. 마누라가 조사받는데 무슨 개혁을, 개혁을 운운한다고. 네, 마누라 위한 개혁인지 보기만 해도 열채고 욕이 나간다. 다음 선거 때 모든 국민들이 심판할 것이다. 이런 글도 있고, 최인숙님은 지금 우리 국민들 심정은 모두 다 이분과 같은 심정이라고 믿고 싶네요. 이렇게도 쓰셨고요. 우리 김정열님, 네, 아주 애청자신데 더욱 화가 나는 건 무슨 인간이 부끄러운 줄을 몰라. 네, 소가원님 어서 오세요. 인간이 저만큼도 뻔뻔할 수 있구나. 저 인간들은 가족 모두가 진실, 진실은 없는 사기꾼 집단. 이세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물된 동사님, 제발 조국 일당들 티비에서 치워주세요. 제발, 제발. 역겹기가 표현을 다 못하겠습니다. 네. 정말 부글부글 끓습니다. 그래서 광화문에 나갔습니다. 모든 국민의 똑같은 마음입니다. 박정성님은 저 편지 정말로 감동입니다. 조국 때문에 서울대도 삼, 삼류대학으로 추락했어요. 눈물 나는 편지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벨문학상을 편지에도 저도 칠십 평생에 한 번도 나가지 않던 집회를 시월 삼일 날 안 나가면 죄 짓는 것처럼 괴로워서 여기저기 전화해서 사회주의로 가는 나라를 지키자고 함께 가서 한 손엔 태극기, 한 손엔 문재인 조국 구속을 외치다 왔네요. 오늘도 서초역으로 나가야죠. 송만기 님도 지휘에서 감동스럽게 외치는 걸 든든하게 봤어요. 오늘도 나와주실 거죠? 네.
서정희님은 또 이런 글을 쓰셨습니다. 조국 장관 동생 구속 연장, 연장 기각을 보면서 검찰 개혁보다 더 시급한 것은 법원 개혁이다. 여러분, 너무도 여러분이 많은 댓글을 보내주셨는데 이걸 오늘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에게 제가 음, 그때는 한 번 더 조금 제가 그때 한번 읽고 읽진 않았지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백뮤직과 함께 이 방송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주부 어떤 분인지 모릅니다. 이분이 쓴 글이 모든 분의 가슴이 와닿는 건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제가 김님, 케이엔님 이거 백뮤직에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조국에 보내는 편지. 자식들한테 너무 미안해서 광화문에 나갑니다. 잘난 당신 덕에 난 못난 부모가 됐습니다. 거리에 서본 적도 없는 저도 집회에 나갑니다. 악몽 같은 지난 몇 달, 이젠 제발 끝내주세요. 인생 참 쉬우셨죠. 어린 시절부터 공부도 잘하고 모범생이었으니 그 선한 얼굴로 무슨 말을 해도 사람들이 다 믿어줬을 테지요. 그런 아이 꼭 있었어요. 자긴 아무 잘못도 없다는 표정만 지으면 어떤 벌도 피해갔던 그 인물로 세상 살기 참 편했겠죠. 스치는 눈길만으로도 잘 보이고, 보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줄을 서고 내가 굳이 나서서 부탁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호의를 베풀고 그런 삶이 당연하던가요. 좋은 머리로 세상을 보니 사람들이 참 미련해 보였겠어요. 뭐하러 안 되는 일을 저리 애쓰나 한심해 보였죠. 머리만 조금 쓰면 되는, 머리만 조금 쓰면 되는데 세상에 편한 길이 이리도 많은데 그게 왜 안 보일까 한심했겠죠. 그 길을 모르는 사람들이 안타깝기는 하셨나요? 참 가정적이기까지 하시네요. 심약한 아내와 순진한 아이들을 돌보느라 몹시도 마음 아파하시더군요. 그런데 왜, 그런데 왜 다른 가족은 안 보였을까요?
노심초사 자녀들의 앞길을 염려하는 이 나라 엄마들은 모두 들러리만 서면 되는 거였나요? 수능날 비행기도 못 뜨는 이 나라에서 당신은 어찌 그리 돕는 손길들을 많이 경험하셨는지. 저는 새삼 더욱 못난 부모가 되고 말았네요. 조국 씨, 한 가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 이름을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생년월일을 수시로 바꾸시는 분들이니 그리 어려운 일도 아닐 겁니다. 당신이 뺏어서 가버려 더 이상은 내 나라를 마음껏 불러볼 수도 없네요. 그 조국이란 이름을 부를 때 파렴치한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르니 이 분노까지 힘없는 우리의 몫인가요? 이제는 부디 잊혀지기 바래요. 끝이 안 보이는 악몽과도 같았던 지난 몇 달간의 일들을 제발 끝내주세요. 이제는 당신과 당신 가족의 소식을 더 이상 듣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훗날 당신도 누구처럼 언젠가 다 밝혀질 줄 알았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될 겁니다. 너무 늦은 고백이 되지 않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저는 지금 광화문, 광화문에 가는 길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일이랑 담 쌓고 살았는데 그냥 집에 가만히 있기가 그렇네요. 정치에 관심 없는 아줌마가 나갈 땐 문제가 심각한 거겠죠. 칠십, 팔십 년대를 신촌에서 살면서 공부보다 시위를 더 많이 한 캠퍼스에서 젊은 시절을 보내면서도 사람 많은 곳에 가지 말라는 아버지 말씀 때문에 한 번도 거리에 나서본 적이 없는 중늙은이 아줌마가 광화문행 버스에서 씁니다. 오늘 우리나라가 세워진 날인데 이 나이 되도록 나라 위에 한 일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이 망가진 나라를 물려받을 자식들에게 너무도 미안해서 그냥 집에서 뒹굴기에는 너무도 죄책감이 들어서 저는 지금 광화문에 갑니다.
자, 떳다 송만기 방송에서 지금 음, 참 가슴이 짠해오는 조국한테 보내는 편지, 자식들한테 너무 미안해서 광화문에 나갑니다 라는 어느 여, 여성 주부가 쓴 글이에요. 광화문에 가면서 쓴 글. 글을 너무 잘 쓰셨어요. 그래서 이 방송을 제가 했더니 네, 너무 많은 분들이 십일만 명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 방송을 구독을 해주셨어요. 너무 충격적이고 감사한 건 만 삼 일 동안에 십만 명이 넘는 분들이 제 방송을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이 방송이 아닌 다른 방송 보시면서 구독해 주신 분도 계신데 이 방송을 너무 많이 보셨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이 너무 좋은 게 많아서 그래서 이 방송을 한 번 더 해달라고 해서 제가 앵콜 방송으로 다시 한번 낭독해 드렸습니다. 정말 우리 애국 동지, 애국 국민 여러분, 이 조국 때문에 난 못난 부모가 됐습니다. 거리에 서 본 적도 없는 제가 집회에 나갑니다. 악몽 같은 지난 몇 달 이제 제발 끝내주세요. 이런 글을 쓰신 이 주부의 마음, 아마 우리 모두의 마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떳다 송만기 방송은 이런 잘못된 조국에 대한 진실을 좀 밝히고 싶고 올바른 방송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무능하고 함량이 되지 않는 문재인이란 자의 대통령 행위, 국민들은 충격 속에 있는데 이러한 죄인 가족 모두가 사기를 치고 늙은 노모까지 돈을 받아먹는 이런 시대를 우린 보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제 방송에 댓글 써주신 거 정말 대단합니다. 제 눈에 보이는 My Soulmate라는 분이 쓰신 글 고맙습니다. 선생님 같으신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방송으로 거짓을 논하고도 눈 하나 꿈쩍 않고 오히려 고개 뻣뻣이 쳐드는 인간 말종, 상말종을 우리나라에서 몰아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쓰셨고, 우리 정숙희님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박혜직님 이해하기가 고통입니다.
조동숙님, 저도 구일날 광화문 가렵니다. 우리 모두 똘똘 뭉쳐야 할 것 같네요. 지난 글을 제가 읽어드리는 겁니다. 박복임님, 조국은 온갖 행태를 보면 사람이 할 수 없는 짓거리, 온 국민이 너를 다 싫다 하는데 너는 누구를 위하여 온 국민들 아프게 하며 그 자리를 지키려 하는가. 대학 교수란 자가 학생 무엇을 가르쳤나 의심스럽다. 이렇게 글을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 자, 떳다 송만기 방송입니다. 네, 너무너무 많은 댓글이 있는데 하나만 더 읽어드릴게요. 저도 동감합니다. 너무 역겨워서 너무 많이 화가 납니다. 제발 텔레비전에 보기 싫어요. 조국이 뭡니까? 비상식 이런 자를 문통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어떻게 망가지는 나라가. 여러분. 자, 떳다 송만기 방송. 오늘 밤방송을 제가 못합니다. 어, 밤방송을 못해서 오늘 방송을 두 번 했는데, 아, 조국에게 보내는 편지, 자식들한테 너무 미안해서 광화문에 나갑니다 라는 글을 한 번 더 앵콜 방송으로 여러분에게 제가 낭독해드렸습니다. 많은 국민들, 정치의 정자도 모르시는 많은 국민들이 이번에 조국 사태로 인해서 아, 정치가 이런 거구나, 이렇게 나쁜 사람도 있구나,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도 있구나, 저런 자가 대통령이구나, 어떻게 저런 인간이 장관을 할 수 있는가, 많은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청와대와 정부 여당이란 자들이 하는 짓거리에 많은 국민들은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을 앵콜 방송으로 여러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떳다 송만기 방송은 매일 오전 열한 시, 밤 아홉 시 두 차례 방송을 하는데 오늘은 특집 방송으로 제가 음, 한 번, 두 번, 세 번 방송을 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이 방송은 구독하는데 거기 구독 빨간 거 있죠? 눌러주시면 어, 삼 일 만에 만 명이 더 늘어났습니다. 구독자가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빨리 십만 명이 되도록 육만 명 넘은 거 여러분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고, 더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봐서 이 민주당, 청와대, 조국이 문재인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는 방송이 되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포유님, 염청룡님 모든 분께 이 방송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그게 바로 애국입니다. 이 떳다 송만기 늦게 들어오신 분들 지금 많이 계신데 다시 한번 제 방송 보시고 많은 곳에 좀 퍼뜨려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떳다 송만기는 분명히 여러분 편에서 문재인 조국 잡는 방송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포이님 수고하셨고 우리 염청룡 후배님, 네, 감사합니다. 이세재님, 소가훈님 감사합니다. 많이 퍼뜨려 주시고요. 여러분, 남들이 하겠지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스스로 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이제 빨리 제가 또 퍼뜨려야 됩니다. 여러분이 좀 많이 좀 퍼뜨려 주세요. 네, 필승. 네. 감사합니다.